에오니움의 적심은 요런 맛으로 해주는 거거든요. 이 아이는 작년에 적심을 한 아이예요. 이렇게 외목으로 쭉 곧게 뻗은 것보다는 이렇게 멋진 군생으로 자라주면 짱이죠. 특히 이런 흑법사하고 뭐 법사류들이요. 법사류들은 다육식물 인테리어로는 아주 딱 좋거든요. 크게 거금 들이지 않고 멋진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하기에는 아주 좋은 아이랍니다. 근데 이제 외목으로 쭉 뻗은 아이들이나 가정에서 키우다 보면 웃자란 아이들을 과감하게 한번 적심 한번 해보시면 이렇게 멋진 자태를 얻을 수 있답니다. 이런 아이들 목이 긴 화분에 심어서 공간이 널널한 곳에 인테리어 소품으로 쓰면 아주 딱 좋거든요. 그래서 아주 예쁜 자태로도 괜찮으니까 한번 적심을 한번 과감하게 해서 큼닥히 키워 가지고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하면 딱이랍니다. 과감한 도전은 행복이랍니다. 한번 과감하게 잘라 보셔요. 시커먼 싸죠? 요 로즈 흑법사는 이렇게 아주 시커먼스한 얼굴이 더 예쁘죠? 잎이 헬렐레 하답니다. 요 로즈 흑법사요. 에오니움 삼 주 된 것 같아요. 그죠? 거의 한 달 전에, 한 달 전쯤에 적심을 하는 아이거든요. 궁금하시죠? 뿌리가 어느 정도 났는지. 이렇게 줄기에서 마지막 줄기 끝자락에서 공중뿌리가 내리기 시작했답니다. 확실히 날씨가 푹 하면, 날씨가 더워지면 뿌리는 더 빨리 내리는 것 같아요. 뭐 더 빨리 내릴 수밖에 없는 게 잎이 자기가 가지고 있던 물을 빨리 소모하잖아요. 빨리 소모하기 때문에 나도 살아야겠어 하고서는 냅다 달려라 달려 해서 이렇게 뿌리가 빨리 <laughs> 내리는 것 같거든요. 뿌리가 이렇게 내렸답니다. 요 모주가 궁금하죠, 그죠? 다육이 머슴손에 댕강 잘린 모주가 궁금하시죠? 에오니움은 적심을 하면 자구가 뭐 어마무시하게 올라온답니다. 엄청 많이 올라와요.
이렇게 줄기마다 요 이파리 있던 생장점마다, 그죠? 잎이 있던 생장점마다, 요 잎이 있던 생장점마다 자구가 달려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엄청 많이 올라온답니다. 그렇다고 많이 올라온다고 더 기쁜 건 아니죠. 요 아이들을 다 키울 수는 없는 거니까 내 상상에 맞게 그림을 그리듯이 키울 아이들만 데리고 가야 되거든요. 나머지 부분들은 좀 뭐 가지치기를 해야 된다고 그래야 되나요? 좀 정리를 해 주셔야 얼굴이 조금 큼닥해지지, 요 많은 아이들을 다 가져가려고 그러면 얼굴이 너무 작아지거든요. 이렇게 에오니움들은 생장점마다 이렇게 자구를 듬뿍 올려준답니다. 적심을 안 한 에오니움은 이렇게 생장점 위로 얼굴 하나로 삐쭉 자라지나요. 근데 적심을 해주면 맨 위에 생장점서부터 이렇게 줄기에 잎장이 붙어있던 생장점마다 이렇게 자구가 듬뿍 올라와 주거든요. 에오니움은 아주 적심하기에 엄청 쉬운 품종이랍니다. 이렇게 멋지게 올라왔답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주의 산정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어우, 오늘은 날씨가 그냥 뜨거우니까 일에, 오후에는 일이 손이 안 잡혀서 멍 때리다 보니까 어영부영 하다 보니까 해넘이가 다 됐답니다. 그래서 좀 선선해져서 오늘은 삼 주 전인가 에오니움 적심을 해놨어요. 그죠? 요 마리드금하고 로, 로즈흑법사를 댕강 쳐놨는데 요즘 날이 더워서 그런지 녀석들이 아주 그냥 우후죽순으로 자구들을 올려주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오니움 금, 마리드금하고 로즈흑법사 아주 시커먼 싼 얼굴이 예쁜 녀석들이 자구를 얼마큼 올려줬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가 마리드금이거든요. 그죠? 마리드금은 잎장이 이렇게 아, 맨 아랫 잎장들은 많이 말랐어요. 근데 위에 잎장들은 아직도 쌩쌩하답니다. 그래서 그런지 흑법사는 요 줄기가 적어서 가지고 있는 물이 적어서 그런지 뿌리를 내렸거든요. 근데 마리드금은 아직도 이렇게 꿈쩍도 안 한답니다. 거의 다 말랐어요. 이제 이렇게 마른 상태로 상처비가 마르면은 지금 심어서 마른 후에 심어 올려놓고 물 살짝 표면 관수해 주셔도 되거든요. 요즘은 워낙 날씨가 좋기 때문에 요 정도 말려서 한 달 정도 말려서 뭐 뿌리가 아 올라오겠다 요 정도 돼서는 상토에 심으셔서 표면 관수를 해주면 뿌리가 조금 빨리 내린답니다.
이 아이가 마리드금이에요. 적심한 자구는 뿌리가 아직 안 내렸지만 마리드금 모주는 이렇게 자구를 달았답니다. 생장점에도 이렇게 자구가 있고요. 그죠? 자구들이 있죠. 보여라 뚝딱 이렇게 자구들이 보이죠. 그죠? 그리고 잎장 밑에도 잎장 밑에도 이렇게 자구들을 달았답니다. 에오니움들은 이렇게 잎장을 남겨두고 <laughs> 적심을 하여도 요 생장점에서 잎장과 잎장 사이에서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잖아요. 근데 저번에 이렇게 커팅을 하면서 이렇게 생장점을 남겨둔 아이랑 생장점을 남겨두지 않은 아이를 두 가지를 다 남겨두었잖아요. 근데 에오니움은 요 생장점을 안 남겨주고 적심을 하여도 잘 자구가 올라오거든요. 궁금하시죠? 요 아이는 많이 올라왔죠, 그죠? 이렇게 잎장을 생장점을 남겨주지 않고 적심을 하여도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거든요. 근데 <laughs> 실패할 확률 때문에 겁이 덜컥 나서 대개는 다 잎장을 몇 개 남겨놓고 적심을 하는데, 잎장을 안 남겨놓고 적심을 하여도 자구가 올라온답니다. 지금 손 개판이거든요. 이때까지 저 분갈이 하다가 와서 맨손으로 장갑을 안 끼고 맨손으로 작업한 손이래 손이 엉망진창이랍니다. 이렇게 자구들이 올라오지나요, 그죠? 이렇게 뽀글뽀글 아주 꼬물꼬물 올라온답니다. 이렇게 자구로 저 잎장을 안 남겨놓고 적심을 하여도 요 목대는 살아 있거든요. 목대 수관으로, 수관을 통해서 물이 올라와서 여기 자구들이 비친답니다. 보일랑 말랑하죠, 그죠? 이렇게 자구가 보일랑 말랑하죠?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거든요. 그래, 에오니움은 이렇게 대만 살아 있어도, 요 줄기만 대만 살아 있어도 이렇게 자구가 비친답니다. 수관이 살아 있으면 요 생장점에서 잎장이 붙어 있던 생장점에서 자구가 붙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그냥 탁 과감하게 탁 잘라 주셔도 된답니다. 이렇게 잎장을 남겨두고 잘라 주셔도 이렇게 잎장 사이에서 잎이 붙어 있던 생장점에서 자구가 올라오거든요. 요 대 보실래요? 대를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대에서 잎장이 붙어 있던 자리에서도 자구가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에오니움은 적심에도 요 줄기가 수관이 살아 있으면 이렇게 수관에 잎이 붙어 있던 생장점에서 자구가 올라온답니다. 확실히 대가 굵으니까, 대가 굵으니까 올라, 올라온 얼라도 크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올라온 모습 더 크답니다. 그래 에오니움들이요. 에오니움 종류들은 이른 봄에 적심해 주시면, 이렇게 적심해 주시면 자구들이 엄청 잘 올라온답니다. 이 아이 적심한 지 한 삼 주? 한 달이 채 안 됐어요. 요즘 날씨가 푹하니까 내 새끼 얼른 달아준다고 이렇게 자구들을 듬뿍 달아주었답니다. 잎이 헬렐레 되면은 확실히 자기가 가지고 있던 저장했던 수분을 다 사용하면은 뿌리가 빨리 내린다 그랬죠. 이렇게 뿌리가 비쳤답니다. 이렇게 뿌리 비친 아이를 뭐 간단해요. 심는 거는 이렇게 삽목 하셔가지고 물 주시면 되거든요. 표면에다가 물 주셔도 돼요. 에오니움은 비교적 선택의 여지가 <laughs> 좀 넓답니다. 물을 조금 풍족하게 주셔도 아주 뿌리가 빨리 내린답니다. 요즘 날씨가 좋아서 엄청 빨리 내리거든요. 그냥 과감하게 삽목하셔도 돼요. 마리드금이죠. 마리드금인데 확실히 가지고 있던 물이 많아서 그런지, 잎장이 많아서 수북해서 그런지 뿌리는 덜 비쳤는데 줄기는 완전히 말랐답니다. 요런 정도 되면은 그냥 삽목하셔 가지고 관수해 주셔도 상관없거든요. 뭐 끝! <laughs> 엄청 빠르죠, 삽목. 이렇게 해서 물 주시면 된답니다. 에오니움은 적심이 제일 쉬워요. 에오니움들은 적심이 쉽고 삽목도 굉장히 뿌리가 잘 내리거든요. 이렇게 그냥 꽂으면 끝이랍니다. 요 에오니움 적심은 비교적 쉽거든요. 아주 쉬워요. 아주 쉽고 실패할 확률이 아주 적답니다. 거의 뭐 딴 아이들은 속, 속을 지질이 썩여 가지고 딸랑 하나 올라오고 그러잖아요. 특히 살구민 금 연석들 아주 욕심쟁이라서 딸랑 하나 올라오면 아주 쥐어받고 싶은 마음이 가득한데, 에오니움들은 그렇지 않아요. 너무 많이 달려서 또 오히려 탈이에요. 그래도 자기네끼리 정리가 돼서 이렇게 세 개, 네 개씩 올라오면 아주 예쁘거든요. 트리 같아요. 예쁘니까 적심 한번 해보세요. 이제 또 해넘이랍니다. 하루의 일과는 늘 긍정적으로 즐거운 마음을 가득 채우시고요. 늘 건강하시와요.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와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사랑입니다. 흑법사를 어떻게 키울 것인가 고민이 많으시죠. 그죠? 에오니움들이요. 에오니움은 이렇게 과감하게 한번 적심을 해주시면 멋지거든요. 특히 이런 녀석들 목 긴 화분에 심으셔 가지고 그냥 다육식물 인테리어로 사용하기에는 아주 딱 좋은 아이들이 에오니움들이랍니다. 특히 이런 법사류들이요, 이렇게 목이 긴 화분에 심으셔가지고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하기에는 아주 정말 딱이거든요. 근데 외목으로 된 아이들, 너무 쭉 웃자라는 아이들 과감하게 한번 적심해 보셔요. 그러면 굉장히 멋진 자태를 얻을 수 있답니다. 이 아이들은 작년에 적심을 해둔 아이들이에요. 굉장히 멋지죠? 이런 아이들을 꿈꾸면서 과감하게 한번 적심을 한번 해보세요.